아인슈타인 들어가겠어.
근데 둘 다 16호 차로 돼 있긴 한데.
몇 호차야? 14, 17호차에 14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도착합니다. 시원한 바다가 생각나는 7월입니다. 무더운 날씨지만 옆 사람에게 기분 좋은 미소를 짓는 마음의 여유가 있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역 부산역 내리실 문 오른쪽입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다 뽑아주시겠어요?
응.
네, 바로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.
너 뭐야?
마스크.
5등. 아, 두 분 다 제가 마스크 나갈 때 챙겨드릴게요.
<laughs> 부산 안녕. 응?
이게 아직 많은데.
인빙. 뭐 떡도 들었는데? 응. 오랜만에 먹 맛있다.
근데?
야, 떡 아예 안 먹어.
왜? 떡이 왜 싫지?
한번 먹어볼까?
뭐가?
아,
<laughs> 왜 얘기한 거야?
자신이 없어.
아, 비 안 와서 진짜 좋다. 딱 부천 비 올 때. 응. 나이스. 응, 피 신었네. 비 진짜 많이 오나? 엄청 오네.
응?
다시 힘내서 걸어다니자.
응, 여기 상동이지 근데. <laughs>
<laughs> 우리 야외 일정이 너무 많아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그거 찍어야 되는데.
뭐?
화장실에 써있을 것 같아.
아, 괜찮아.
아, 너 왜 이렇게 가짜야? 화장실에 나한테 넘겨.
이가네 떡볶이.
아, 뒤에 손님.
어떻게 먹었어?
동굴도 안 보네.
어떻게 먹어? 맛있어.
안 보이잖아.
진짜 야채네.
닭볶음 같아, 튀김이.
부산 오뎅이 감칠맛 나네.
뭐 같다고? 아, 뭐야? 응, 네. 뭐가 묻었지 이게?
뭐냐?
완전 빨간 스틱.
아, 우리 오늘 커플 신고 왔네. 커플 신발.
안 맵잖아. 생하. 와, 진짜 대박이다. 가자. 가자. 와. <laughs> 부산에서 이디야 빙수 먹기.
이게 진짜.
따라라라따. <laughs> 깨끗한데?
세탁기도 있네.
괜찮은데?
야, 샤워가 공동이네. 미쳤다.
샤워 공동이야.
샤워 시설이 없어.
아니야, 여기 샤워기 있어. 수아. 조금 좁지만. Good.
아, 깜짝이야.
<laughs> 야, 나도 까지 깜짝 놀랐잖아. 나도 봤었는데.
아.
수아 씨 안녕하세요. 너 뭐해?
게임 방송.
<laughs>
오늘 마지막 부산 식당인데 건드리지 못하게 해야 되겠다. 예산이고 뭐.
너 지금 팔 걷은 거야? 튈까봐? 유니폼 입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유니폼 더 소중해.
근데 진짜 맛있는데? 야, 근데 녹진해. 더 안 줄여도 될 것 같은데? 진짜? 응, 먹어봐. 녹진하지? 그치? 아, 진짜 맥주 안 마실 거야, 너? 맥주도 안 마실 거야?
맥주랑 진짜 안 어울리고. 이 정도 소주잖아, 솔직히.
맞아, 너 근데 소주 안 먹잖아.
어, 내가 내 소주를 안 마시잖아. 나도 소주 맛이 뭔지 알아서 안 마시는 거야.
사장님, 한 병만 주세요.
소주랑 먹어야겠어. 아, 맛있어. 알. 와, 입천장 다 까졌어. 간장 와사비 있었으면 좋겠다. 응? 간장 와사비, 그치? 저 사장님, 혹시 이거 찍어 먹는 간장 소스? 네, 와사비 소스? 네네. 감사합니다. 아, 역시 찍어 먹어야지.
원래 그 사람은 원래 그래요.
나 알 진짜 개좋아.
너무 많은 생각 가지고 있는 게
그냥 고기 추가 안 했으면 진짜 못 먹냐?
이게 또 제가 말을 하지만 어려운 거니까.
우동도 추가할래? 감사합니다. 네.
우와.
살이 좀 팔팔 끓으면 그때 넣으세요.
Oh my god.
이디야 빙수 포장하고 세 번째 빙수. 세 번째 빙수. 벌써 세 번째라고? 3빙. 3빙. 이번엔 무슨 빙수일까요?
별로 안 좋. 이거 완전 우유인데?
근데 와, 우유다 우유.
응. 그 설빙이랑 달라.
그냥 우유 먹어볼까?
얘 이거 되게 쫀득쫀득하다 얼음이.
그니까 되게 부드럽고.
너 설빙 그게 아니야.
어.
재밌다.
뭐, 역시 이디야는 빙수야.
머리에
빙수 가게라니까.
그 얼음부터 달라.
잘 먹겠습니다. 아유, 맛있어?
아, 쫀득쫀득해.
응. 얼음이 맛있다.
응, 진짜 맛있는데?
응.
아, 망고만 맛있는 건 아니네.
응.
얼음이.
응.
아, 진짜 맛있는데?
얼음이 너무 맛있는데? 얼음이 입자가 없다 해야 되나?
어.
그냥 부드러워.
쫀득쫀득해.
응. 찍어.
그냥
나와야 돼? <laughs> 이거 너무 웃기잖아. 출연 욕심? <laughs> 파바 꽃빙수도 먹고 싶네. <laughs> 부산역에 조금 일찍 도착해서 어때?
응.
파바 빙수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아, 빙수 투어지 지금.
아니 근데 돌아가자.
오늘 빙투야?
영등포로 가나?
응응응.
그럼 먹고 가야겠네.
<laughs> 그치?
응.
가서 못 먹어.
응.
문 닫거든 파바.
응. 맞아 맞아. 근데 진짜 존맛탱인데?
응. 아니 우유 이거 팥 없애고 싶어.
응.
그냥 우유 너무 맛있어. 팥이 왜 이렇게 많지? 이제 보니까.
아, 오이를 못 뱉었다.
너 오이 싫어?
응.
나 다 줘.
너 다 줘? 아싸.
아, 너 막 진짜 알고리즘 타가지고 진짜 대박 났어, 유튜브. 존여면이잖아, 이제. 유튜브에 그러면.
뭐라고?
유튜브 완전 대박 났어, 유튜브에 존여면이잖아, 이제. 너 그럼 어떻게 할 거야?
그럴 일 없어서 괜찮아.
아, 그래? 그럴 일 없어.
맛있다. 어때? 내 맛집 픽 괜찮았어?
응.
여기 또 오면 추천해줄 거야?
응.
내가 전에 먹었을 때도.
나도 잘할 것 같아.
우리 뭐 배고팠어?
뭐?
우리 배고팠어?
집이잖아.
나 이거 찍은 지 5분 됐다?
완냉 완냉.
이렇게 넣는다. 알았어?
아,
야, 너 5분 남았어.
아 진짜 잘 먹었다. 아, 아니네.
와, 이게 숨겨놓는다고?
완밀. 잘 먹었습니다.
2차 빙수.
너가 나오네. <laughs> 개맛있는데? 이게 왜 드레싱 안 뿌려 근데? 아니 돈까스 맛있어.
괜찮은데?
괜찮은 정도가 아닌데?
근데 이게 진해서 얘가 맛이
왜 뿌린 거야? 마지막에 뿌려 먹어야지 그런 건.
차라리 이거 안 뿌리면
매워? 맛있어? 맞을 것 같아. 야, 돈까스 주더라고. 근데 김치도 계속 맛있네. 부산 안녕.